이슬비묵상2025.4.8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누구의 것인가 라는 말씀으로 누가복음 20장 19절에서 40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사람들은 세금 문제로, 사두개파 사람들은 부활 문제로 예수님과 논쟁을 합니다. 예수님은 지혜로운 답변으로 그들의 입을 막으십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라는 말씀은 국가와 교회의 분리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나라 백성인 동시에 이 땅의 시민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의 의무를 다하는 만큼 세금을 납부하고 법과 질서를 지키는 일에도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로마의 우호적인 사두개파는 정치, 종교, 경제적 특권을 누렸습니다. 이런 배경이 그들이 영적 존재와 부활을 부정하는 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현실이고 그들이 지켜야 할 것은 현재의 특권이었습니다. 우리도 세상살이에 몰두하느라 영생과 부활은 관심 밖에 두고 살지는 않습니까? 오늘의 기도입니다. 제 신앙이 근심을 딛고 의심을 거쳐 단단한 믿음으로 자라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